11월 25일 날 논산에 있는 탑정호 출렁다리, 이게 최근에 개통됐는데 굉장히 길더라고요. 600, 약간 어지러울 정도로 길었어요. 우리나라 최고로 긴 길이라고 그러고, 그 호수를 그 둘레길 그걸 걷고, 그다음에 논산의 이 강경이 그 논산의 하나, 옛날에 큰 도시였는데 지금은 읍이 됐죠. 논산에 강경 근대화거리, 그다음에 논산의 명재고택을 갔었어요. 아, 탑정호 출렁다리, 이 다리가 이쪽에 있죠. 요렇게 요 다리를 건너서 양쪽으로 일로 갔다도 요 양쪽으로 가는 산책로가 다리 옆으로 있었는데, 이게 생각보다 길어요. 갔다 오는데 한 40분? 그러니까 이게 시간을 많이 안 줘서 한쪽 다리 왼쪽으로만 왼쪽이 이뻐요. 오른쪽도 이쁘다 그래요. 갔다 온 사람들은 오른쪽도 이쁘다 그러는데 왼쪽 오른쪽 가는 길이 건너서 그렇습니다. 출렁다리 쪽으로 가는 거죠. 양쪽으로 이 가운데인데 300m 양쪽으로, 그러니까 600m죠 총. 우리나라 현재는 뭐 우리나라 분들은 긴 거, 제일 긴 거 이런 거 좋아하시죠? 그래서 제일 길다고. 아직은 입장료를 안 받으니까 건너가서 왼쪽으로 끝까지 갔다가 오른쪽으로 끝까지 갔다 올 수도 있는데 왼쪽으로 끝까지 갔다가 왔습니다. 물론 시간이 더 많으면 오른쪽으로 갔다 올 수도 있겠죠. 안내 코스가 돼 있고, 이게 왼쪽으로 이렇게 호수 주변을 이렇게 아름다운 길이죠. 호수 주변을 쭉 걷는. 건너편에 가보면 이제 다리가 얼마나 긴지를 볼 수가 있어요. 이게 탑정 저수지인데 끝에 가서 이 수문까지 갔다가 돌아오는 거죠. 여기가 이제 시작점인데 왼쪽에 시작점에서 거꾸로 이제 다리를 건너서 건너편에 와서 조금 더 걷고, 그 다음에는 이제 강경을 갔어요. 강경이 이 근대화, 여기 성당도 뭐 있고, 이 성당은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닌데, 근대화, 이, 그러니까 조선 말 근대 초, 이건 60년대 지어진 성당인데, 61년도에 지은 성당이지만, 근대화, 이 젓갈, 여기가 젓갈 그 파는 데가 140군데가 넘더라고요. 젓갈 백반이라는 게 있어서, 진짜로 젓갈만 있어요. 이런 신기한 경험. 그 다음에 이제 고풍어린 성당이 있었고, 여기가 그 근대화 이 문화유산이 많아요. 이거는 이제 강경 부락부락, 이거는 옛날에 그 시대, 일제시대 때를 재현해 놓은 건데, SBS에서 재현해 놨다는데, 진짜로 운영이 돼요. 커피는 커피를 팔고, 근데 방송, 그 촬영할 때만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다음에 강경에 옥녀봉이라는 조그만 봉우리가 있는데 그 근대화 골목을 지나서 있었어요. 여기가 강경교회인데, 성결교회인데, 이 영국 사람, 영국 신부가 3.1운동 때 일본 사람, 일본 경찰들한테 혼이 나갖고 보상금을 받았는데 그 보상금으로 지어진 교회고, 여기가 이게 말하자면 3.1운동, 일제저항운동이 아주 치열했던 곳이에요. 옥녀봉을 올라가는데 옥녀봉이라는 올라가다 박범신 작가의 뭐 소설에 나오는 소금집, 진짜 이게 여기까지가 이제 말하자면 바닷물이 들어오던 강경이 그러니까 옛날에는 굉장히 중요한 포구였던 거죠. 옥녀봉 올라가는데 옥녀봉이 봉우리라고 그러지만 이게 43m밖에 안 돼요. 근데 여기가 다 평야지대고 강경 평야지대니까 봉수대도 있고 이 밑에가 환히 보여요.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군사 요충지고 강물이 합쳐지는 금강의 이제 중요한 포구니까 높지는 않아도 밑에가 다 내려 보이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나라 최초의 침례교회도 이렇게 초가집인데 복원이 됐긴 했지만 이런 역사들이 아주 풍부하더라고요. 요거는 이제 일부러 그 김대건 신부가 오던 타고 오던 200주년이라서 기념이라서 금년도에 이런 타고 오던 배도 이렇게 재현해 놨고, 여기는 명재고택이에요. 그 지금도 사람이 살고 있어요. 장 담궈서 하시는데 보통은 들어갈 수 없다는데 우리는 그 입구까지는 들어가게 해서 안에를 조금 들여다볼 수 있었어요.
안내자랑 같이 있어서 바깥이 이렇게 고택을 여기서는 뭐 숙박 체험도 할 수 있는 곳이다 그러더라고요. 사람이 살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좀 하고 장도 좀 팔고 그런 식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오래된 고택인데 살아있는 고택을 볼 수 있었던 거죠. 고택 옆에는 이 향교도 있는데 향교가 이게 지금도 운영되는 향교예요. 그러니까 전통이 아주 진짜로 살아있는 곳이죠.